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북한 주민들이 공동 우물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북한 아이들이 압록강에서 물을 떠가는 장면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왜 압록강에서 물을 떠갈까 사실 굉장히 궁금했고, 또 이 영상이 여름과 봄 두 계절을 촬영한 각기 다른 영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각 다른 아이들이 역시 동일한 장소에서 이렇게 압록강에서 물을 떠가고 있는데 그 이유 탈북민 증언을 통해서 오늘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에 주목해야 합니다. 사실 영상을 찍을 때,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아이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정확히 몰랐죠. 하지만 망원 렌즈로 찍고 와서 그것을 편집 프로그램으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아이가 입고 있는 옷에 아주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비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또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아이들이 사진을 촬영하고 있는 저를 향해서 무엇인가 외칩니다. 그 말이 어떤 말이었는지 우리 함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 숨어있는 북한 교육의 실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오늘의 영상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지금 강변에서 물통을 들고 걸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자아이들의 모습도 보이고 여름이라서 지금 강변에 이렇게 옥수수도 심어놓은 것이 보이는데요. 아이가 이렇게 손을 지금 흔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역시 아이들이 지금 저를 향해서 손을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군 초소 옆에 이렇게 군인이 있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 이 아이들이 지금 한 명이 이렇게 또 달려와서 아이들에게 장난을 걸기도 하고요. 여자아이들도 이렇게 같이 함께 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이가 지금 돌을 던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손을 흔들어 줬는데 왜 갑자기 돌을 던질까? 그리고 이렇게 장난치는 모습도 보이는데, 요 왼쪽에 있는 아이 하나 주목해 주시겠습니까? 네, 방금 가라 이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게 제가 얘들아 안녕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더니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가라 이 새끼야 하고 소리를 치는 장면인데요. 북한에서는 어릴 때부터 이 남한 사람에 대한 적대감을 키우는 그런 교육을 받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이렇게 한국말을 쓰는 사람에게 또 본능적으로 이런 적대감을 보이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아이가 입고 있는 옷이 중요한 또 단서가 되었습니다. 조금 그 마식령 스키장이라는 그 표가 걸려있는 옷이었는데, 이 마식령 스키장은 김정은 시대에 가장 치적으로 또 선전하고 있는 그런 곳 중에 하나였죠. 2014년 1월 1일 날 개장을 했는데 사실 여기에서 지금 중요했던 건 바로 이 송도원 국제소년단 야영소입니다. 지금 야영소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마식령 스키장 바로 옆에 이 송도원 국제소년단 야영소가 있고 이 건물 역시 김정은 시대에 굉장히 자랑할 만한 성과로 그렇게 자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그 아이가 입고 있었던 마식령 스키장 옷은 이 송도원 국제야영소에 입소를 해서 바로 옆에 있는 그 마식령 스키장을 아이들이 견학한다, 이런 조선중앙방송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 아이가 입고 있었던 옷은 송도원 국제야영소에 갔거나 또는 거기에서 이렇게 마식령 스키장을 찾았던 그런 곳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북한 노래 중에 장군님과 아이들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가사가 장군님은 전선으로 아이들은 야영소로, 이런 가사인데 이게 표어로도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이 노래의 내용은 김정일이 군부대 현지 지도를 갈 때 야영을 떠나는 아이들을 향해서 손을 흔들어준다, 그런 내용인데요. 이 노래가 이렇게 됩니다. 4월도 봄명절 우리 장군님 초소의 병사들 찾아가는 길 야영을 떠나는 아이들 보며 차창에 손 저주시네. 장군님은 전선으로 아이들은 야영소로. 그렇죠. 이 노래 마지막에 장군님은 전선으로 아이들은 야영소로. 아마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이 노래 모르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우리가 대부분 북한 관련 영상을 보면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곡 중에 하나인데요. 네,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면요. 네, 역시 아이들이 이제 손을 흔들고 갔는데 물통을 들고 가다가 지금 그늘에 여름이다 보니까 잠시 앉아서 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이들 옷이 굉장히 그 알록달록 원색 옷의 옷인데 지금 철조망을 건너와서 그 물을 뜨고 지금 다시 철조망 안쪽으로 들어간 그런 상태고요. 여자아이들과 또 남자아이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렇게 물을 뜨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보시는 장면이 바로 그 압록강에 나오기 위해서 철조망을 건넌 그런 모습이고 지금 임시로 이렇게 문을 만들어 놓은 그런 장면이죠. 자, 아이가 이렇게 저희를 향해서 손도 흔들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거는 봄입니다. 아까와는 똑같은 장소인데 아까와는 다르게 아이들이 조금 어린 아이들입니다. 여름에 봤던 아이들은 중학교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 지금의 아이들은 그보다 훨씬 더 어린 아이들인데 지금 봄이다 보니까 이제 겨울이 막 지났던 시기라서 군인들의 옷은 아직까지 굉장히 두껍고 지금 큰 어른으로 보이는 한 명을 따라서 아이들이 걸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아이가 손짓을 하죠. 그리고 뭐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발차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저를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그 발차기도 하고 심지어는 뭐라고 막 그 이야기도 소리도 지르는 그런 모습인데, 왜 이 아이들이 역시 이렇게 또 강변으로 나올까? 그게 굉장히 궁금했죠. 아까는 물을 뜨고 갔던 아이들의 모습을 봤고 여름 모습에는, 지금은 그 봄의 모습이죠. 자, 여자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물을 떠서 철조망을 건너갔는데 군인들이 지금 총을 메고 있는 그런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 여자아이들 물을 뜨고 가다가 무거웠던지 지금 잠시 내려놓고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까 강변에 내려왔던 아이들 지금 선생님과 함께 물을 뜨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여름 사진과 비교해 보면 똑같은 장소인데 굉장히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은 봄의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물을 뜨러 나오는 모습이고, 네, 군인은 역시 초소 옆에서 저렇게 기대어서 잠을 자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제 공부하는 아이들은 선생님들은 다 배급쟁이란 말입니다.
음,
배급을 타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농사꾼처럼 1년 12달 일해갖고 연말에 가서 분배를 받는 게 아니니까.
네.
근데 교원들이라는 게 배급을 제대로 안 주다 보니까 이자처럼 땅을 이렇게 분배해 줄 때가 있습니다.
아,
교원들한테 뭐 30평, 50평씩 이렇게 농장에서 이렇게 띄워주니까 그 땅에서 농사 지어서 식량을 자체로 해결하라 이런 데가 있습니다.
네네.
선생들이. 예. 그러니까 선생이 그 밭 관리를 혼자서 다 할 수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학급 담임 했을 때는 그 학생들을 데리고 나가서 이제 가물이 타서 뭐 그럴 때 이제 물주기 좀 하자. 뭐 이제 뭐 하지가 지나서 감자를 캐야 되겠다 할 때는 학생들 데리고 나서 감자 캐서 수레에다 실어갖고 집까지 운반시키기도 하고.
아,
예, 그러니까 선생님을 위한 이제 농촌동원 기간을 내놓고는 윤후 방과 후에 일하는 거는 선생님을 위한 그거 노동입니다.
아, 그렇구나. 북한의 아이들은 선생님을 위한 노동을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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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뭐 농촌동원 같은 거 이제 오후에 잠깐씩 농촌에서 이게 학교에다 부탁할 때가 있습니다.
아,
일손이 딸릴 때.
음,
그때는 학생들 좀 동원시켜서 물주기 좀 해달라 할 때는 이제 교장 선생님이 그 이제 농장 책임자하고 계약을 할 때는 뭐 가을에 가서 뭐 강냉이든 쌀이든 무슨 어쨌든 곡물에서 뭐 무엇을 얼만큼 주기로 약속을 하고 학생들을 동원시킨단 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학생들은 그냥 그저 선생님의 노예라고 <laughs> 보면 됩니다.
아, 그 정도예요?
예.
음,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밭에 가서 감자 캐주고 이제 그 감자를 실어다 주는데 점심밥도 못 먹고 그리고 선생님 이제 감자 실어다 주고 오면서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막 이제 우리 집까지 올라오는데 너무 소리를 지르면서 울어갖고 내가 깜짝 놀라서 왜 우나 하니까 배고파서 그래 <laughs> 하는 게
음, 음. 아, 그래요?
그게 이제 뭐 평양시나 그런 시내 아이들은 이제 경험 자체를 못했으니까 아무리 막 얘기해도 아마 평양시 사람들은 그런 것도 있었냐 할 겁니다.
음,
근데 촌에서는 그렇지 않으니까.
음. 네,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북중 국경에서 이렇게 아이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늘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아이들이 감추고 있는 바로 북한 교육의 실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또는 탈북민의 증언들을 보면 아이가 배가 고파서 엄마에게 달려오면서 나 배고파서 울어 라고 이렇게 소리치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그렇게 배고팠을 때도 담임 선생님은 아이에게 어떤 것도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는 점도 굉장히 가슴 아프게 들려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통일을 이야기하고 북한을 알아가는 것은 남북한 주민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조국을 만들기 위함이죠. 저희는 배고픔을 모르고 자란 세대입니다. 그러나 북녘의 아이들 지금도 그렇게 풍족하지 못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풍족한 것이 행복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꿈꿀 수 있어야 하고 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하는데 지금의 북녘의 아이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북한을 기억하고 북한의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할 이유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속에서 우리가 함께 북한의 아이들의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기억 잔상에 남는 누군가의 아이 또는 이 영상 속에서 떠오르는 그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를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희가 방송 제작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격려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구독 누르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제 캐리커처를 꾹 눌러주시면 구독 사이트로 이동을 하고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까지 찍은 다른 영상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바로 당신이 통일입니다.